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하고 있는 모던하우스 현장을 촬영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부개역 앞에서 촬영하는 것은 지금 모던하우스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가까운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현장 먼저 말씀드리면 한 동으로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세대로 돼 있는데 어, 제가 촬영한 이유는 방 네 개짜리 그리고 실평수 큰 거 찾으시는 분들 부평엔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요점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바로 거기 현장 가는 모습 보여드리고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지금 왼쪽 보시면 부개 할인마트라고 엄청 큰 식자재 마트가 보입니다. 집에 가는 길에 여기 들려서 장보고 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빨리 가겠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그렇게 많은 어, 생활권 없지만 그래도 웬만큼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커피숍도 많고 뭐 핸드폰 파는 데도 있고 빵집도 있고 죽집도 있고 여러 개 있네요. 여기가 경인로고요. 지금 저 밑으로 보면 한 이 분 정도만 내려가면 외곽순환도로 송내 아이씨도 아주 가깝게 있다는 것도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다시 건너서 설명드릴게요. 아, 현장 앞에 왔고요. 현장 지금 보시면 세 개의 상가가 들어올 겁니다. 어떤 상가가 들어올지 모르지만 이렇게 세 개의 상가가 들어올 겁니다. 이제 돌아가지고 이렇게 어, 여기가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어, 주차장은 들어가면 괜찮아요. 근데 이 들어오는 입구가 약간 작다는 게 아쉽고, 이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인데 지금 상당히 넉넉하게 돼 있는 거 보일 수 있죠. 이렇게 보면은 요 안쪽으로, 요 바깥에서 이렇게 걸어오는 길이 있고 이렇게 돌아서 오는 길도 있으니까 차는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주차장 괜찮다 말씀드리면서 이제 위로 올라가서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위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제가 조금 올라오면서 바로 느낀 게 이 공간이 남더라고요. 남으니까 여기 호수 사시는 분들은 이쪽 공간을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들어오면 집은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전실은 약간 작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세 칸의 신발장이 있고 앞에는 거울이 있기 때문에 이쁘게 단정하고 밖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밑에 제가 좋아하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도 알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들어오시면 거실, 남향을 끼고 있는 아주 밝고 넓은 거실과 주방이 저 뒤에 있는데 요거는 제가 천천히 돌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뒤로 가서 제일 작은 방 설명드릴게요. 제일 작은 방으로 왔습니다. 제일 작은 방인데 그렇게 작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어, 집이 워낙 크고 그 중에 작은 방이지 그렇게 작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옆에 통베란다고 해야 되나? 어, 하여튼 베란다, 넓은 베란다 있으니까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면 통베란다라고 할 정도로 큽니다. 길고, 근데 거기는 뭐 말하긴 나름이지만 어찌됐건 넓은 다용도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대우보일러 일 등급을 사용하셨고요. 이쪽 자리, 어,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도 수도가 있기 때문에 저 안쪽으로 세탁기 놓으셔도 된다는 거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위에는 자동 건조 시스템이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 보셨고 넓고 밝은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고 지금 남향이기 때문에 더욱더 밝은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약간 제가 여기 들어와서 느낀 건, 어, 조금, 어, 인테리어가 조금 올드하다. 요거 빼고 구조라든지 요런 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샤시 같은 경우는 동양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묵직하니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루 같은 경우는 헤링본 타입으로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어, 위로 올리셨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들어와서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런 부분, 이런 올드하게 우드 느낌 나는 부분이 약간 아쉽고, 지금 위에 보시면 간접 조명 잘 쓰셨고요. 이제 바로 앞에 메인 욕실 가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 메인 욕실에 왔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 폭은 약간 넓지만 기장은 아주 많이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잘 돼 있고요. 약간 아쉬운 게 이쪽에 선반 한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더 완벽해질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선반이 없고요. 이쪽에는 나중에 샤워 부스까지 충분히 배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동식 욕조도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 잘 돼 있는데 조금 얇게 사용하셨네요. 그리고 요게 지금 마음에 안 드는데 요 실리콘을 요거 안 쓰고 조금 뭐 투명이라든지 이렇게 했으면 조금 더 이뻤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제가 집 마음에 들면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반이라든지 이런 수납장 완벽하게 돼 있고 아주 넓은 메인 욕실입니다. 이제 바로 옆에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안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안방에 왔습니다. 안방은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분양 사무실 아니면 청소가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신발을 신고 리뷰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신발 가지고 너무 뭐라 하지 마십시오. 어, 집을 보셔야지 제 신발을 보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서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안방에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 크기는 넉넉한 편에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안쪽을 보면 이 방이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저 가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게 저 안방이 그래도 큰데 이게 있기 때문에 어, 저기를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일산이나 파주 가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요 드레스룸이 있는 거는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드레스룸까지 있는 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뒤에 안방 욕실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은 그렇게 넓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되게 넓진 않아요. 이렇게 넓진 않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담한 세면기 있고요. 여기 거울 있고 수납장 이렇게 보시고 이제 나가서 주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거실보다 조금 더 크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쪽 보시면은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자리가 충분히 들어가고요. 상부장 잘 돼 있고 이쪽에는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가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넓게 아주 넓게 길게 잘 돼 있습니다. 동선거리 잘 돼 있고요. 이쪽에서는 뭐 부부 아니면은 자녀분들 혼자 저녁 때 뭐 식사하는 건 충분히 이쪽에서 가능하니까 간이 식탁 대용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쪽 공간이 지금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그냥 드리는 거니까 저 아까 통베란다 있잖아요. 베란다 넓은데 그쪽에다 넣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 대신 공간은 충분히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쁜 육 인용 식탁 여기에다 넣으셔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한샘으로 돼 있는 하이라이트가 돼 있고요. 후드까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옵션은 뭐 있냐면 에스케이 매직으로 식기 건조기가 이쪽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쪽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뭐 저쪽에는 오븐하고 밥통 넣잖아요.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쪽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 수납장은 기본입니다. 아주 많이 돼 있으니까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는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중간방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중간방이 왔습니다. 중간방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비치기 때문에 아침 햇살은 잘 들어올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다 침대 넣으시고, 어, 여기 옷장이라든지 책상까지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넓은 중간방이었고, 아, 요거랑 거의 크기가 비슷한 중간방인데 그 옆에 또 요만한 숨은 공간이 있으니까 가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간방으로 왔습니다. 중간방인데 이게 안방 다음으로 큰 방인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지금 사이즈는 아까 좀 전에 보셨던 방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 책상 넣으시면 아주 쾌적하게 방을 사용하실 수 있고, 돌아서 한번 이쪽을 비춰주세요. 이쪽을 보면 아주 넉넉한 크기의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어서 하나도 걱정 없어요. 뭐 자녀분들 뭐 그렇게 옷이 많진 않으니까 많은 분들도 있지만, 어, 이런 공간 활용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가서 이제 마무리 정리해 드릴게요. 나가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한 동 여덟 세대로 돼 있지만 내부 구조, 향, 크기 어, 부평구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근데 조금 아쉬운 건 규모가 좀 작다는 거, 단지 규모가 작다는 것만 빼고 괜찮은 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변 생활권 말씀드리면 바로 옆에는 부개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개역이 있고요. 차량으로 삼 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 순환도로 송내 아이씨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권 설명드릴게요. 바로 옆에는 일신 종합시장, 근데 조금 아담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개역 쪽으로 가는 길에는 웬만한 상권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근데 생활권은 크게 이용하시고 싶다 그러면 상동 생활권이라든지 부평 생활권 한 십 분이면 다 차량으로 이동 가능하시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영화관, 그리고 아울렛, 마트 이렇게 다양하게 생활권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